자기는 다시 태어나도 나랑 사귄다. 하나, 둘, 셋. 그런 거라서 그러겠지 뭐.
음.
딴 건 없어. 근데 일단 마지막 질문 갈게요.
질문은 누가 하는 건가요?
제가요.
네.
사회자입니다. 사회자 겸 MC입니다. 예.
누구한테 질문?
아, 자기한테.
나?
자기는 다시 태어나도 나랑 사귄다. 하나, 둘, 셋.
사견은 본다.
<laughs> 아,
아, 솔직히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 막 결혼한 것도 아니고.
네. 아니, 사귀어본다잖아, 그래서.
어, 그래서 그걸 말했잖아. 사견은 본다고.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사견은 본다.
저는
오빠는.
다시 태어나면? <laughs> 아, 당연히 사귀죠. 솔직히 말하면 제가 더 좋아해요. 그거는 진짜 우리 쭈도 알아요. 솔직히 자기도 알잖아.
나도 많이 좋아해, 오빠.
아, 그거 맞는데 안 좋아한다는 게 아니었어.
음.
진짜 아야, 말로 표현 안 되죠. 너무 이뻐하는 거여서 본인도 알아요. 솔직히 본인도 본인 이쁨 받는 것도 알고 다 알아요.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여기서 이제 방송이니까 좀 한마디만 하자면은 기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좀 기복이 안 심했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예. 왜냐면은
이 말 하려고 먹방 찍은 거야.
<laughs> 진짜로 그거는 제가 간꼭히 부탁 좀 드릴게요.
음. 음.
간곡히.
나도 할 말은 많지만.
하나만 얹어주세요. 하나만. 하나.
아니야, 아니야.
나 괜찮아요.
따로 이거 끄고
<laughs> 어머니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얘기해.
진짜 먹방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화를 원래 많이 하죠.
음. 대화하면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먹는 영상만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 쭈가 많이 보는 그분 있잖아요. 얘기하지 말고 이름은. 그분 대화를 하셔?
어. 음.
근데 이렇게 막 계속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말고 그냥 혼자 하시다 보니까, 아, 물론 혼자 많이 하시겠지만, 맛만, 맛 표현만.
먹. 아, 진짜요?
이건 어때요? 이러고 먹어. 근데 비율이 먹는 게 훨씬 많지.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는 거.
와, 대박이네요.
어때? 맛은? 솔직히.
맛있다.
아, 진짜로?
응, 내가 좋아하는 거야, 치킨.
알아, 알아.
아, 오빠가 어때?
나? 제가 솔직히 할게요. 여기 시청자, 구독자 중에서 아니면 뭐 보실 시청자분들께서 솔직히 야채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죠? 프리미엄인가요?
크리미엄.
크리미엄.
프리미엄이 아니고.
아, 크리미엄을 시킬까 말까 양파가 하는데 저도 야채를 잘 안 먹는 편인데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해야 돼요. 내가 봤을 때는. 제가 야채를 안 먹으니까 진짜 이거 전 먹을 수 있어요. 한마디로 그렇게 양파 맛도 안 나고 진짜 조합이 좀 잘 돼 있다고 하나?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진짜로 이거는 제가 진짜 야채 안 먹기로 유명한데.
맛있어, 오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오빠 빼고 이거 보시는 분들 다 드셔봤을걸?
아, 그래요?
솔직히 말하면. 어. 이거 되게 오래됐어, 오빠. 오래 나오긴 했나? 아무튼 그래서.
아, 믿고 할 수도 있어.
아, 그래? 근데 좀 물리긴 해. 조금 먹으면. 살짝 물리는 맛은 있어.
네네 광고주님, 저는 안 물려요.
우리 구독자
<laughs> 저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십몇 명이야? 십몇 명이야, 오빠.
열 마리도 먹을 수 있어요. 구독자, 네네 광고주님. 네.
구름이 뭐야? 응.
맛있다. 다음에는 같이 출연해서 먹방을 ASMR 쪽으로 가볼게요. 진짜로. 아, 뼈가 있네. 아, 원래 순살을 쭈가 시켜주기로 했는데
내가 잘못 봤나 봐.
체크를 잘못했어요. 예, 아무튼 배달의 민족장. 네, 광고주님 보고 계시죠? 예.
뭘 자꾸 광고주님이야.
<laughs> 항상 보고 있어요.
창피하다, 오빠. 창피하다, 창피해.
<laughs> 왜?
어? 구독자도 이렇게 없는데.
에이. 저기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나 이건 꿈이에요. 네, 꿈인데 진짜로 모르는 거야, 인생을. 진짜로. 우리가 우리 쭈가 항상 보는 그분처럼 될 수도 있고, 네, 이름은 비공개인가요?
인생은,
그리고 우리 쭈가 솔직히 말하면 끼가 있어요. 좀, 방송 끼. 그래야 했는데, 아, 다음엔 둘이 그 술 먹방도 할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술도 못 먹고 나서.
아, 못 먹으니까 하는 거예요. 잘 먹으면 하는 의미가 없어요.
아, 그래?
못 먹으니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본인이 아셔야 될 게 자기가 솔직히 말할까요? 술 못 먹는 사람이 더 많다? 잘 먹는 사람보다?
평균적으로?
되게 현실감 있잖아요. 얼굴 빨개지고. 현실감 있어요, 조금.
근데 내가 오빠보다도 잘 먹지 않나?
에이, 베트남 해? 어? 라이브 키고 해? 너는?
큰일 나, 그럼. <laughs> 큰일 나, 큰일 나.
<laughs>
큰일 나.
아, 맛있다. 이게 맛있어요. 아무튼 나 이게 더 맛있어요.
이거보다?
솔직히 스노울링이 맛있는데 더.
아, 그래? 스노울링이 아니고 <laughs> 스노잉.
아, 스노울링이 더 맛있는데 뭔지도 모르고 먹는 거예요, 그냥.
아까 광고주님 봐달라면서.
<laughs> 안 볼 거 아니까. <laughs>
나중에 조금
네네.
영상 많이 찍으면은, 아니, 오빠한테 말한 거 아니야.
네네네네.
여기 보시는 저희 오빠 손 좀 잠깐만. 강아지 있거든요?
꼬리, 꼬리. 꼬리.
네, 강아지도 영상 찍은 거 많으니까 <laughs> 올릴게요. 정말 예뻐요.
아유, 맨날 밑에서 이렇게 뭐 떨어져 있나 주고 싶어요. 근데 이 친구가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해도 되나? 상관없잖아요.
많이 아파요, 많이.
쿠싱병이랑 그런 게 있어서 사람 음식을 솔직히 말하면 주잖아요. 근데 못 줘요. 그러니까 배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비만이 되면 안 돼서 이 친구 자체가. 그리고 심지어 무릎도 관절도 안 좋아가지고 되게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우리 쭈가, 저희가 진짜 이 친구가 동물병원에 한 2주 정도 입원했는데, 아 일주일 아니죠, 10일 정도 입원했죠. 10일 정도, 10일 했는데 저희가 하루 빼고 다 갔어요.
10일 했다. 최근에
진짜 하루 빼고.
근데 동물병원이 가까우면 맨날 가도 상관없는데.
근데 한 24km 정도 거리니까, 그리고 심지어 퇴근 시간 막 이렇게 되니까, 와, 가는데 30분? 아, 40분? 예, 근데 뭐 별 수 있으니까 막히더라도 가야죠, 당연히. 그렇죠?
근데 막 제가 막 가지 말자 이러는데도 맨날 가니까 오빠가 보고 싶다고 막 진짜 막 1시간 반 운전해서 갔다 오고 왕복 3시간 걸리고.
제가, 예. 아, 보고 싶다는 거보다 그렇죠. 보고, 왜냐면 <clears throat> 쭈가 솔직히 말하면은 마음이 되게 여려서 못 봐요, 그런 거를. 솔직히 본인도 얘가 잘 있나 항상 저희가 이제 최근에도 베트남을 갔다 왔는데 그건 이제 번외편을 올릴 거예요. 근데 항상 해외에서 보고 싶다고 얼마나 막 밤마다 곡소리 내면서 막 하는데 막상 한국 오잖아요? 딱 마주쳤잖아요. 딱 처음 본 순간 사모 하는 그냥 뭐 <laughs> 잘 있었어, 잘 있어 이거예요. 야 진짜. 그래가지고 에휴, 한 마리 다 먹었네요 진짜로. 그쵸?
두 오빠도 먹어야지. 오빠 흔들렸다. 흔들렸다.
괜찮아. 현실감 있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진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진짜. 저희가 직접 댓글도 남겨주시면은 추첨 한해서 뭐 댓글 남기면 그분이 100% 당첨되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저희 아직 댓글이 한 개도 없어요. 심지어 아직 가족들도 안 달고.
그래서 <laughs> 당첨되시니까 다시기만 하면 당첨되시네요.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그래서 저희가 직접 커플분들 직접 만나서 그 상담도 해드릴 거니까, 네. 그 대신 진짜 저희보다 우여곡절 심한 커플은 진짜로 없을 거예요. 웬만해서는 진짜 저희가 썰도 나중에 술 먹으면서 같이 술 먹방 하면서 진짜로 풀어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치킨 2마리 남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괜찮아요?
아, 좋네요.
뭐가 좋아요? <laughs> 아, 치킨 먹어서?
그래.
<laughs> 이런 피하는 습관도 딱 보셨죠? 이게 방송 끄면은 봐봐요.
너, 아니, 아니.
살려주세요.
라. 라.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편집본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